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날 성경을 함께 배우게 됩니다. 오늘 마지막 예수님의 공생애 부활과 승천에 대한 내용을 공부하게 되어집니다. 배경 바라보기, 시대적 고찰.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의 사이는 40일에 불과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팔레스타인의 시대적 변화는 없었고요. 유대와 갈릴리 지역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 또 부활의 소문만이 무성하게 되어집니다. 지리적 고찰. 예수님의 부활이 예루살렘에서 일어났지만 그의 나타나심은 25리 떨어진 엠마오, 또 주위의 길가, 그리고 북쪽 갈릴리에서 나타납니다. 마지막 승천은요, 예루살렘의 감람산에서 이루어지게 되죠. 문화적 고찰. 이 팔레스틴에서의 식사는요, 당시 팔레스틴에서는 하루에 두 끼를 먹었다고 그래요. 오전 6시에 일을 시작해서 9시부터 10시 사이 아침 겸 점심 식사를 하고요. 하루를 마친 오후 6시에 저녁 식사를 했다고 그래요. 그건 아침보다도 저녁에 더 중요한 식사가 이루어지게 되어졌고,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위해 마련한 식사는 아침에 이루어진 가벼운 식사였다 하는 거예요. 자, 갈릴리 바다에서의 고기잡이. 갈릴리 바다에서의 고기잡이는 밤에 이루어집니다. 그 이유는 몇 가지가 있는데, 낮에는 고기가 움직이지 않기 때문이고, 또 낮에 배를 타고 고기를 잡으면 호수가 맑아서 배의 그늘에 고기들이 도망간다는 거예요. 이 갈릴리 바다는요, 북쪽의 헬몬산에 내려오는 찬물로 인해서 깊은 곳에 고기가 있다가 낮에 더워진 물이 밤이 되어 수온이 적당하게 되면 그때 고기들이 움직이게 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밤에 비교적 수심이 낮은 곳에 고기가 많다는 거죠. 실제로 낮은 곳에 먹잇감도 많이 있고요. 그래서 보통 저녁 때 고기를 잡곤 하는 것이죠. 단어 해설. 살로메 이름의 뜻은요, 평화이고요. 예수님의 제자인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고요. 세베대의 아내. 그는 골고다 언덕까지 예수님을 쫓아갔고 부활한 예수님의 소식을 사도들에게 전하기도 했습니다. 표적. 이 표적이라는 헬라어는 세메이온이라는 표현인데요. 예고하다, 보이다 라고 하는 뜻의 세마이노에서 유래한 것이고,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사람들이 행할 이적뿐 아니라 사단이나 그의 대행자들이 행할 기적, 증거, 이런 부분들도 표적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요한나, 헤롯의 청지기였던 구사의 아내로 자신의 소유로 주님을 섬긴 여인이었고 부활의 현장에도 함께 있었습니다. 이 세마포는 베로 짠 천인데요. 아마포를 이야기합니다. 아마는 근동에서 많이 자생하는데 애굽의 세마포가 아주 유명했다고 하죠. 제사장의 의복 재료로 시신을 싸는 수의 재료로 이용되고요. 사망일 또는 그 다음날에 시신에 향유를 바르고 옷을 입힌 후에 세마포로 감아서 안장을 하고 장례를 치르게 되는 거죠. 예수님 부활하시고 나서 이 세마포가 그 자리에 놓여 있었다. 이런 내용이 있죠. 본문 탐구하기. 이 내용은 제가 좀 읽습니다. 금요일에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께서 3일 만에 주일 새벽에 부활하셨다. 그리고 맨 처음 막달라 마리아에게 나타난 후에는 동산 무덤 부근에서 여자들에게도 나타나셨다. 이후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게 나타났고 이어 시몬 베드로에게 예루살렘에서 나타나셨다. 주일 저녁 마가의 다락방에서 도마를 제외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고 후에는 예수는 보지 않고는 믿지 못하겠다는 도마와 다른 제자들에게도 함께 나타나셨다. 얼마 후에 갈릴리 바다에서 한 마리의 고기도 잡지 못한 베드로를 포함한 7명의 제자들 앞에서 새벽에 나타나셨고 이때 예수님이 떡과 물고기를 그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셨고 새로운 사명을 주시기도 하십니다. 얼마 후에 갈릴리 한 산에서 다시 11명의 제자들에게 나타나시고 500명의 형제들에게 나타나시고 주의 형제 야고보에게 나타나셨으며 부활 후 40일 만에 승천을 하시게 됩니다. 어디서요? 감람산에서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이게 오늘 함께 배울 전체적인 내용입니다. 예수님의 부활과 무덤 현장, 부활 때 현상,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무덤 입구에 돌을 굴려내고요. 무덤을 지키던 자들은 무서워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죠. 겁나죠. 죽었던 곳에 산 예수님을 만나는 일이 무서운 일이죠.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합니다. 천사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먼저 갈릴리로 가서 볼 것이라 이렇게 말하라 라고 전하게 됩니다. 여자들이 11제자와 나머지 사람들에게 부활의 소식을 전하게 됩니다. 이때에 무덤에서 돌아온 여인은 막달라 마리아, 요한나, 야고보의 어머니, 또 다른 제자들, 여자들 이렇게 있었습니다. 예수님 부활 후에 나타나심, 구체적으로 내용을 소개하게 됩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그 외 여자들에게 예루살렘에서 나타나시죠. 시간은 안식 후 첫날, 안식 후 첫날을 주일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 누가복음에는 여자들이, 요한복음에는 막달라 마리아가 로 표현되고 있고요. 무덤 밖에서 울면서 무덤 안으로 들여다볼 때 흰옷 입은 천사가 앉아있게 됩니다. 부활한 예수님께서 왜 마리아에게 처음 나타나셨을까? 그녀는 예수님의 장례를 위해 미리 예수님께 노동자 1년의 품삯이었던 향유를 부은 그 예수님을 사랑했던 여인이죠. 그래서 사랑했던 여인에게 주님이 나타나셨다 하는 거예요. 뭐 그림으로 그려진 내용인데 우리나라 무덤하고는 좀 다르죠. 우리나라는 땅에다 했는데 이스라엘에서는 벽으로 해서 그 안쪽에다 이렇게 하게 되는 그런 장례 문화가 우리나라와는 좀 다르죠. 두 여자에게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에서 시기는 무덤에서 일어난 일을 제자들에게 알리기 위해 갈 때 예수님 말씀, 무서워하지 말라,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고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이렇게 알려주십니다. 여자들이 제자들에게 가는 사이에 무덤을 지키던 경비원들은 예수 부활에 대해 대제사장에게 알리자 그들이 군인들에게 돈을 주면서 예수의 제자들이 훔쳐갔다고 거짓말을 하도록 하게 됩니다. 만약 문제가 생기면 뭐 큰 혼란이 오니까 훔쳐갔다고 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세 번째, 글로바와 다른 한 사람에게 예루살렘에서 엠마오로 가는 도상에서 엠마오는 유대 지역의 한 성읍으로 성경에는 누가복음 24장에 한번 나오죠. 엠마오의 정확한 위치에 대해서는 예루살렘에서 10에서 12km 정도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NIV에서는 7마일, 개역개정에서 25리 떨어진 곳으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두 제자가 엠마오로 가다가 예수를 만나 동행했지만 알아보지를 못하죠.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요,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수님께서 모세와 모든 선지자들의 글과 성경에서 자기에 관한 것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하시고 엠마오에 도착해서 예수님께서 떼어준 떡을 먹은 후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서 예수님인지 알게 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가서 11제자와 함께 있는 자들에게 이제까지의 일을 말하게 되어지죠.
네 번째로 길가에서 베드로에게, 예루살렘의 길가에서 베드로에게 나타나셨다. 고린도전서 15장에 보면 그 부분이 잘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도마가 없을 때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에서 음식을 먹을 때, 안식일이 지난 첫날 저녁 식사 때 마가의 다락방에서 예수님이 나타났어요. 이때 도마가 있지 않죠. 이때 주님 하신 말씀이 너희에게 평강이 있으라 이렇게 말씀하지. 믿지 못하는 제자들을 위해 구운 생선 한 토막을 잡수시고요. 육신의 부활을 보여주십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낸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세상에 보낸다. 성령을 받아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예루살렘에서 도마가 있을 때 제자들에게 또 나타났습니다. 도마의 불신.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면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도마의 무덤은요, 터키 아라랏산 서쪽에 쿠르드족이 거주하는 곳에 있고요. 이 도마의 고백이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이렇게 얘기하고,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니까 너는 나를 본 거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가 복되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도마에 대한 내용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7명의 사도에게 나타나셨어요. 갈릴리 해변에서 한 마리의 고기도 잡지 못했을 때 시몬 베드로가 시리에 빠져 고기를 잡으러 가게 되죠. 이때 같이 있었던 도마, 나다나엘, 세베대 아들인 야고보와 요한, 또 다른 두 제자와 함께 가게 됩니다. 참 누가 어디에 가는가 참 중요해요. 베드로가 예루살렘에서 있었다면 더 의미가 있지 않았을까. 그런데 고기를 잡으러 오게 되어집니다. 그날 밤에는 한 마리의 고기도 잡지 못하게 됐고, 이때 예수님께서 나타나셨는데 알아보지는 못하죠. 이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갈릴리에서 고기 잡는 어부의 모습입니다. 육지에 올라오자 숯불 위에 예수님께서 구운 생선과 떡을 있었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지금 잡은 생선을 가져오라고 하는 이것도 구워 아침을 제자들에게 주십니다. 이때 아침을 먹고 나서 베드로에게 새로운 사명을 주시죠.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내 양을 치라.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내 양을 먹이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갈릴리 베드로 수익권 교회 안의 모습이에요. 이 예배당 안에 있는 돌, 이것이 아마 예수님이 이렇게 고기를 구워서 주시고 제자들의 말씀하신 것이다, 이렇게 추정을 해서 그렇게 되어 있는 돌인데 그 위에다가 교회를 쳤어요. 이 안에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갔을 때 이 바위를 봤죠. 자, 베드로 수익권 교회 옆에 동상으로 되어 있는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하시는 것을 이제 동상으로 만들어 놓은 모습입니다. 자, 여덟 번째, 11 사도에게 나타나셨어요. 갈릴리의 한 산에서. 11명의 제가 예수님께서 지시한 갈릴리 한 산에 갔을 때 나타나셨죠. 예수님께서 주신 사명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사명을 주시죠. 이 땅에서 이제 마지막 사명을 제시하고 계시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는 이런 모습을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500여 명의 형제들에게 나타나셨다. 이제 마지막에 승천을 하실 때 감람산에서 500여 명의 형제들이 있는 곳에 승천하셨다. 승천 전에 부탁하신 말씀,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자, 이제 예수님 부활이 나타나셨던 것, 11명의 사도 갈릴리 한산에서 감람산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또 7명의 사도 갈릴리 바다에서 물고기를 잡으시고 야고보에게 도마가 없을 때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게 500명의 사람들에게 감람산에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네요. 갈릴리 한산에서 감람산에서 11명의 사도, 막달라 마리아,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해서 곳에 나타나셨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고, 갈릴리 지역 이쪽에서도 나타나셨던 것을 나타내 보이셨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사도들의 질문과 예수님의 대답. 사도들이 질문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이때 예수님 뭐라고 말씀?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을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예수님의 승천, 장소와 사람은 부활하신 예수님께 40일 만에 베다니 앞 감람산에서 500명이 지켜보는, 500여 명이 지켜보는 가운데 승천을 하시게 되고, 승천의 모습은 흰옷 입은 천사가 있고 하늘로 올라가실 때 구름이 덮였다. 천사의 말을 보면 올라가실 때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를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예수님의 재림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승천 후의 모습, 승천 후 예수님께서 하나님 오른편에 앉으셨다. 제자는 큰 기쁨 가운데 감람원에서 예루살렘 성으로 돌아오게 되고요. 또 하나님을 찬송하게 되어집니다. 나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어집니다. 자, 예수님께서 승천한 승천돔, 저희도 감람산 쪽에 들어가서 한번 들어가 보았습니다. 조금 크지 않고요. 조그만 곳인데 예수님 승천한 곳을 표현하기 위해서 그렇게 해놓은 승천돔입니다. 자, 감람산에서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는 길, 이렇게 들어가는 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가룟 유다 대신 맛디아를 사도로 선출하게 되죠. 가룟 유다가 이제 자살을 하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맛디아를 사도로 다시 선출하게 되죠. 어디서요? 예루살렘 다락방에서. 자, 부활의 120명의 성도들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모여서 간구할 때 몇 날이 못돼 성령을 경험하고 체험하게 되어지죠.
모인 사람들은 120명 정도, 여러 가지 많은 사람들을 소개해 주고 있고요. 베드로의 제안으로 맛디아를 선출하게 됩니다. 가룟 유다 대신에 다른 사람을 선발해야 되지 않냐. 그래서 요셉, 유스도라고 하는 요셉과 맛디아를 추천하게 되어지고 기도한 후에 뭘 하냐면 제비를 뽑아서 맛디아를 선출하게 됩니다. 두 사람을 뽑아 놓은 이유는 하나님이 선택해 주세요. 두 사람이 다 예수님의 제자의 역할을 할 수 있는 모습이 되지만 하나님이 뽑아주세요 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제비를 뽑게 되어지고 결국 맛디아를 뽑아 예수님의 제자의 반열에 서게 됩니다. 자, 오늘 전체 내용은 예수님의 부활, 죽은 지 3일 만에 살아나셨다. 막달라 마리아에게 첫 번째 나타나시고 두 여인에게 길가에서 나타나시고 엠마오 도상의 두 제자에게 나타나시고 길가에서 베드로에게, 또 예루살렘에 도마가 없을 때와 또 같이 있을 때 제자들에게 나타나시고 갈릴리 해변에서 일명의 제자들에게, 또 그 외에 11사도와 야고보에게 나타나시고 예수님은 감람산에서 승천하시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예수님의 모든 사역 공생애가 마치는 사역이고, 다음 주부터는 사도행전으로 넘어가서 제자들에 대한 내용을 함께 배우고 또 공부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도 승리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축복의 시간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